또 경험을 하고 나니까 와, 이게 살을 빼야 되겠다 그런 생각도 막 들고 막 그랬는데 이게 진짜 실제로 우리 여성분들 가운데 마른 비만이 아닐까 이렇게 걱정하시는 분들이 꽤 많을 거예요 아마.
아니, 제가 뭐 신문 같은 데 지나가면서 봤는데 우리나라 20대의 마른 비만의 비중이 뭐 세계보건기구 뭐 이런 거 아시아 국가들 사이에 1위라는 통계가 있더라고요.
네네.
아니, 그러니까 우리나라에 그만큼 많다는 거잖아요.
그쵸.
근데 우리 선생님한테 좀 물어봅시다. 이 마른 비만이라는 게 도대체 뭐예요, 기준이?
이제 체중이 정상 범위보다 높다고 해서 근육량이 많고 체지방률이 낮은 사람은 이 비만이라고 하진 않습니다. 하지만 반대로 외견상으로는 말라 보인다고 하더라도 이제 체중이 정상이어도 체지방률이 높다면 그러면 저근육형 비만, 즉 마른 비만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지방이 복부에 집중되어 있는 상태로 이제 내장 사이사이에 쌓인 비만이 주된 내장 지방이 주된 원인이고 내장 지방은 이제 장기와 가깝기 때문에 가까이 위치한 데다 피하 지방보다 이제 빼기가 어렵기 때문에 그래서 더 안 좋습니다.
네네.
네. 그럼 흔히 말하는 이게 약간 나이살과도 비슷한 걸까요? 예, 뭐 나이를 먹으면서 약간 왜 우리가 이제 얼굴 살은 좀 빠지고 배만 나오신다는 분들이 좀 계시잖아요.
아니, 제가 사실 지금 점핑 강사로서 활동을 하고 있는데요. 저희 회원님들께서 다들 약간 연세가 있으세요. 근데 확실히 팔, 다리는 굉장히 가늘어요. 근데 약간 배만 볼록하신 분들 많거든요. 그래서 선생님 이거 배 빼주세요라고 하는데, 아니 선생님 그 확실히 나이랑 이 복부랑 확실히 관련이 있는 건가요?
이제 나이가 들수록 이제 근육량도 줄어들고 활동량이나 신진대사도 줄어들게 되어 자연스럽게 기초대사량이 감소하게 됩니다. 사회생활이나 스트레스도 많아지기 때문에 잦은 음주나 불규칙한 식습관도 영향을 주고 필요한 칼로리 이상을 섭취하게 돼서 남은 에너지는 체지방으로 전환돼서 몸에 저장이 되게 됩니다. 이 체지방은 사람의 몸 중에 공간도 넓고 저장하기 쉬운 배에 저장되게 되는 겁니다.
이 복부 비만이 사실 뭐 본인이 가장 잘 알기는 하는데 그렇죠.
본인만 알죠.
본인이 항상 이제 뭐 특히 이제 샤워를 마치고 나오면 항상 이제 보이는 그건데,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당신은 복부 비만입니다라고 좀 진단하는 기준이 있을까요?
네.
아무래도 이제 허리둘레가 남성인 경우 90cm 이상, 여성인 경우 85cm 이상일 때는 복부 비만에 해당이 됩니다. 이제 대부분 경우에는 비만인 사람들은 지방이 많고 특히 복부에 이제 내장 지방이 많아지면 피하에 쌓이는 곳이 많아져서 허리둘레가 증가하게 됩니다.
사실 우리가 이런 얘기가 나왔다는 거는 이게 뭔가 질병이기 때문인 거잖아요. 복부 비만도 뭔가 합병증이라는 게 있을까요?
이제 비만과 일반적인 비만과 똑같습니다. 결국에는 합병증인데 혈압, 당뇨, 뭐 고지혈증, 지방간과 퇴행성 관절염, 뭐 뇌졸중과 심근경색, 또 암에서는 뭐 대장암, 뭐 유방암, 전립선암, 뭐 자궁내막암 이런 것들이 연관이 있을 수 있습니다.
무서워.
아니 근데 뭐 대장암 같은 경우는 이제 뭐 식습관이 관계가 좀 깊이 있잖아요. 그래서 이해가 되는데 그럼 전립선이나 이 자궁 내막암 등에도 영향을 미친다는 게 저는 조금 의아한데 이유는 뭘까요?
이제 지방 세포는 이제 기본적으로 이제 호르몬이라는 분비 체계를 교란시키고 거기서 염증이 발생하게 되는데 이제 암세포가 살기 좋은 환경을 만들어주게 됩니다. 뭐 전립선과 자궁 내막암을 일으키는 어떤 직접적인 어떤 과정, 뭐 메커니즘은 발견되진 않았으나 통계적으로 높은 빈도를 보이고 있어 아마 이런 과정들이 연관되어 있지 않을까 예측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단순히 살이 찌는 게 아니라 정말 안 좋은 걸 다 내 뱃속에 저장하는 거 아니에요, 지금.
아, 별걸 다 저장해.
아, 진짜. 그러면은 살을 빼는 것만으로도 좀 암을 만들 수 있는 그런 위험 요소가 줄어드는 건가요?
네, 그 암이 발생하는 여러 가지 요인들 중 일부분을 해결할 수 있습니다.
아, 빼야겠다.
맞아, 빼야 돼. 근데 또 우리 명선 씨 같은 경우에는 진짜 다이어트에 성공을 하셨잖아요.
맞습니다.
이 다이어트를 성공하고 난 뒤에 그 실제로 어떤 건강에 그런 좀 좋은 점이 좀 있나요?
저는 다 30kg를 뺐었거든요.
네네네.
3개월에 30kg를 뺐었는데요.
와.
정말 그 몸은 거짓말을 안 한다라고 느낀 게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고지혈증, 지방간, 당뇨 전 단계, 족저근막염이 3개월 만에 다 사라졌어요.
네. 진짜로?
정말 거짓말을 안 하더라고요. 3개월 뒤에 다이어트 성공하고 병원에 갔더니 하나도 없대요.
우와.
몸에 문제가 하나도 없다고 하더라고요.
와, 이게 산이 증인이네, 여기.
그래서 저 정말 놀랐어요. 네.
아니 그러면 다이어트를 이렇게 하셨는데 음식 섭취를 줄이신 건지 아니면 이제 운동도 같이 이제 하시면서 이걸 뺐는지 그게 좀 궁금하거든요.
그때 좀 마음을 좀 제가 크게 먹었었어요.
네네네.
제가 그때 코빅 활동하고 있을 당시였는데 코빅을 그만뒀습니다.
맞아, 안 나왔어요.
네. 사람들과의 일단은 관계를 다 끊었고요. 조금 독하게 마음을 먹었어요. 그때 좀 몸이 정말 안 좋았기 때문에. 그리고 그 사실 저는 다이어트는요 식단이 더 90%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먹던 그 막 저희 맨날 중식 먹고 매일 매일 짜장면 먹고 그랬거든요.
맞아. 회식하고 해장하고 이거 반복이었잖아요.
네, 늘 그랬잖아요. 우리 맛있었잖아요. 네, 그래가지고 그걸 다 스탑하고요. 약간 채소와 뭐 닭가슴살 이런 식으로 해서 클린하게 식단을 하고 운동까지 병행을 하니까요. 정말 살이 빠지더라고요. 근데요 또 중요한 게요. 그 이후에 잘 유지를 하다가 코로나가 오면서 또 밖에 안 나가게 되고 또 집에서 또 뭔가 먹게 되니까 요요가 금방 오더라고요.
저는 일단 기본적으로 뭐 저희 이제 세계는 다이어트가 사실 좀 기본인 경우가 많잖아요.
맞아요.
그래서 제가 주변의 후배들한테 그런 얘기 많이 해요. 절대 굶어서 빼지 마라. 왜냐면 이게 굶다 보면 요요가 올 수밖에 없는데 지금 선생님 말씀하신 것처럼 이 에너지를 이제 소비를 못 하다 보니까 지방 형태로 이거를 이제 몸에 저장을 해서 결국에는 요요가 오는 걸 저는 많이 봤거든요.
네, 맞아요.
그래서 되도록이면 뭐 조금씩 단식을 하되 너무 이제 굶어서 빼는 거는 최대한 저는 좀 요요가 좀 반복될 수 있다라고 하는데 이게 또 건강에 또 안 좋다고 하는데 맞습니까?
맞아.
이제 미국에서 쥐를 가지고 한 실험이 있었는데요. 이제 반복적인 요요를 유발을 했을 때 오히려 이제 최종 체중이 다이어트 하기 전보다 오히려 증가하였고, 이런 실험을 이제 디자인한 저자는 이제 요요를 가장 훌륭한 체중 증가 방법으로 소개하기도 했습니다.
네.
사실 뭐 방송 일을 하시는 분들뿐 아니라 일반인 분들도 사실은 다이어트가 평생의 숙제잖아요.
맞아요.
그래서 많이들 하시는데 또 요요도 자주 오니까 겁이 나기도 해서 혼자 하기는 좀 쉽지 않은 일인 것 같아요.
네.
그런데 길 가다 보면 병원에서 다이어트 전문 이런 거 되게 많잖아요. 병원에 가면 어떤 도움을 좀 받을 수가 있을까요?
뭐 인바디나 체중과 허리둘레 측정 등 모니터링도 하고, 그리고 내과 같은 경우는 식욕 억제제를 주축으로 한 뭐 경구 및 주사 약물 치료를 하기도 합니다. 다이어트에 잦은 실패를 하는 분들이나 식사량의 조절이 안 되다든지 운동 등 본인의 노력으로 충분한 효과를 보지 못하시는 분들은 이제 또한 그리고 비만에 관련된 질병이 있으신 분들은 병원에서 도움을 받는 게 좋겠습니다.
오, 병원에서 도움을 받을 수 있군요.
근데 아까 의사 선생님도 본인 뱃살 장난 아니라고 막 그러시던데.
네.
어떻게
본인은 그러면 진단을 해보셨나요?
네.
네, 네.
일단 명선 씨한테
네, 여기 가세요. 예.
할 수 있다, 선생님.
시간 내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절 찾아오세요, 선생님.
아, 네, 알겠습니다. 시간 내서 한번 가보겠습니다.
너무 이제 바쁘시다 보니까 혼자 돌보시느라 자기 몸을 좀 돌보시지 못한 그런 희생정신이 아닐까 생각이 들고요.
네,
자, 이렇게 스스로 다이어트를 하는 것뿐만이 아니라 또 무조건 병원의 도움을 받아야 되는 것들도 있죠.
네, 결국에는 이제 개인의 노력으로 도저되지 않는 일정 수준의 병적인 비만 및 뭐 고혈압과 당뇨 등 만성 질환이 이미 있으신 분들은 병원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근데 선생님 아까 전에 식욕 억제제 말씀하셨잖아요. 근데 식욕 억제제는 이게 부작용이 있다라는 얘기도 좀 많이 들려서 좀 걱정되긴 하거든요. 이게 먹어도 되는 거예요?
그 이제 식욕 억제제는 이제 주로 중추신경계에 작용해서 뭐 좀 어려운 얘기지만 도파민, 뭐 세로토닌, 뭐 이런 어떤 호르몬과 분비에 작용을 해서 식욕을 억제하게 됩니다.
네네네.
이제 향정신성 의약품이기 때문에 이제 전문 의약품으로서 반드시 의사의 처방이 필요합니다.
지금 이제 식욕 억제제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는데 이거 분명히 사용하신 분 있으시죠? 여기?
경험 있습니다.
네.
네.
아, 다 있으시구나.
저는 이제 주변에서 봤거든요.
네네.
근데 굉장히 밝은 친구였는데 엄청 갑자기 다운이 되더라고요. 며칠 동안 계속. 그래서 너무 걱정돼가지고 너 그 약 끊으라고 막 그 제가 얘기했던 기억이 있거든요.
저는 식욕 억제제를 먹었는데 정말 식욕이 없어지고 그래서 우와 이거 효과 있다 막 이랬어요. 근데 갈증이 너무 나는 거예요.
네네네.
근데 그게 물을 많이 마시면 일단 건강하니까 괜찮겠다 생각을 했는데 또 잠도 안 와요.
네네네. 진짜?
그리고 약간 사람이 좀 뭔가 피가 안 통하는 느낌이 나다가 걱정이 돼서 약을 끊었더니 식욕이 너무 심하게 오는 거예요. 잠도 너무 오고, 그러니까 이게 오르락내리락이 너무 심하니까 좀
기복이.
그치. 무섭지, 무섭지.
무섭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중단했던 기억이 있어요. 네.
저는 온몸에 힘이 안 생기더라고요. 그냥 이렇게 걷는 것도 이렇게
안 먹어서 그런 거 아니야?
아, 진짜?
<laughs> 다크서클 계속 내려가고 계속 계속 이러고 있더라고요.
<laughs> 네네.
네.
약간 힘이 안 들어가더라고요, 몸에. 네.
그럼 그게 이제 선생님이 설명을 해주신 어쨌든 중추신경계를 건들다 보니까 이게 좀 뭐랄까 정신적으로도 효과를 미칠 수 있는 거죠.
그치, 그치.
네, 맞습니다.
네, 그렇군요. 야, 그러면 좀 아무래도 식욕 억제제를 사용을 꼭 해야 되는 상황이 오면 그래도 좀 주의는 필요할 것 같은데요.
네네.
어떤 점을 좀 주의하면 좋을까요?
이제 그 식욕 억제제를 사용을 할 때는 투여량과 투여 횟수와 투여 기간을 꼭 유지를 지켜야 됩니다. 이는 어떤 약물이나 마찬가지죠. 특히 근데 여기에 사용하는 향정신성 의약품은 더더욱 주의를 기울여야 되는데요. 항우울제와 같이 병행을 하게 되면 안 됩니다.
아.
왜냐하면 이제 작용 기전이나 이런 것들이 비슷하기 때문에 어떤 부작용을 남길지를 모르기 때문이죠.
네네네.
그래서 보면은 나 이거 먹고 살 뺐잖아. 나 이거 먹으니까 식욕이 없어졌어. 이래서 야 그럼 나도 하나 줘봐.
네네.
이래서 친구가 이렇게 나눠 먹으면 안 된다고 그러더라고요.
맞아요, 맞아.
그러니까 본인 피를 뽑아서 뭐 검사도 하고 의사 상담을 잘 받고 해야 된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렇죠.
네네.
저도 예전에 한번 복용을 해본 적이 있어요. 예, 그러니까 제가 좀 마른 편이긴 한데
진짜요? 네.
네네네.
저는 살이 거의 얼굴로 다 가요. 예, 얼굴이랑 배로만 가다 보니까 이게 정말 가장 쓸모없는, 네,
어.
바로 보이잖아요.
저한테는 이제 그렇죠. 방송엔 막 머리만, 예, 얼굴만 커지는 이제 그런 게 있다 보니까
네. 예.
네, 네.
아, 이거 아무래도 좀 빼야겠는데 싶어가지고 저는 한약을 먹었었는데 와, 진짜 깜짝 놀랐어요.
어. 네. 네.
근데 너무 입맛이
왜요?
더 돌아요?
저는 아니요, 저는 무조건 세 끼를 먹어야 되는 사람이거든요.
네.
저는 평생 제 약속이에요. 난 세 끼를 꼭 먹어야 된다.
약속. 네.
근데 이걸 딱 먹은 게 며칠 동안 입맛이, 예, 없더라고요.
없어요.
예.
거기 어디죠?
진짜로? 근데 나도 좀 궁금하다.
<laughs>
네네.
제가 뭐 다음에 한번.
네네.
예. 그래서 저도 처음에는 이제 와 좋다 그래서 살이 이제 쭉쭉 빠졌죠. 근데 이제 어느 순간부터 아 이거는 잘못하면은 조금 정신적으로 피폐해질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저는 약을
음.
네.
끊고 이제 그냥 식사를 좀 줄이는 방법을 찾았던 것 같아요.
근데 맞아.
음.
줄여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럼 근데 이제 이렇게 얘기하다 보면은 식욕 억제제가 약간 위험하다는 생각이 드는데 그 내과 전문의가 보시기에는 먹긴 먹어야 되는 거예요?
네.
이제 안전하게만 사용한다면 큰 문제가 없습니다.
아.